남아, 나가해?
시작이요 하라고. 아들, 애미다. 밥은 잘 먹고 댕기제. 네가 보내준 테레비가 겁나게 커갖고 잘 나오더라야. 너가 아버지가 겁나게 좋아해야. 암만 그래도 나는 우리 아들이 보고 싶어 죽겠어야. 우리 아들 얼굴이 자꾸 아른거려갖고 눈물이 날라고 히야.
아들아, 애비다. 근데 올 추석에는 못, <clears throat> 이룬다고 못 내놓는다면서야? 그래야 올 추석에는 못 내려도 내년에 내려오면 되지. 그래야 올 추석 그까지 거, <laughs> 그래야 올 추석,
보지 말고 보지 말고. 여기 카메라 보시고. 자, 하나, 둘, 셋.
그래야 올 추석 그까지 거 못 내려오면 되지. 내년에 내려오면 되지.
계속 말이 안 돼.
<laughs> 그래야 추석 그까지 것 올해 못 오면 내년에 오면 되지.
자, 여기 보세요.
그래도 아들, 시월 이십일부터 이십구일까지는 뭔 일 있어도 꼭 나주 한번 댕겨 가거라잉. 영산강 둔치에서 이공이삼 나주 축제를 한다, 한다가 안 하냐? 근데 나주 영산강은 살아있다를 하는데
딴 거 없어?
어,
이공삼공 나주축제 하는데 이거 휴양철람.
음, 영산강 쫙 우게다 무대를 만들어 갖고 겁나게 휘황찬란하게 개막 공연도 한다고 안 하냐? 그리고 열흘간 먹거리 구경거리가 겁나게 많다고 하느냐?
이공이삼 나주축제 영산강은 살아있다.
아들, 엄니 아버지가 하는 말 절대 잊어보지 말고 한번 댕겨 가거라. 이?
그래야 추석 그까지 것 못 오면 어떠냐? <laughs> 됐어요?
고맙습니다.
<laughs>
아이고, 무엇이 무엇인지를 모르겠어.